네, 이 팀장입니다. 회원님이 요청해 주신 질문 레니게이드 사이드 스텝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레니게이드의 사이드 스텝 작업한 차량이고요. 일체형 사이드 스텝이기 때문에 빈틈없이 완벽하게 원래 순정처럼 작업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사이드 스텝이 없는 레니게이드는 이런 모습이고요. 사이드 스텝이 있는 차량은 이런 모습입니다. 확실히 더 일체감이 있고 차체가 더 두꺼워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 팀장입니다.